간호사를 꿈꾸던 19살 대학생이 전 남자친구에게 폭행을 당했고 결국 숨졌습니다.
왜 사랑하는데 이렇게 괴롭히거나 폭력을 행사하거나 나쁜 쪽으로 좀 치닫는가요?
아마도 확률 문제겠죠. 모르는 사람과 부딪힐 확률보다는 아는 사람과 늘 시간을 보내는 거니까. 사랑하는 사람들끼리는 워낙 많은 시간을 같이 붙어 있다 보니까 별일이 다 벌어지는데 그 중에는 차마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사랑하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 하는 그런 일도 제법 자주 벌어지는 게 아닐까. 그래서 이거는 굳이 사랑하기 때문에 더 해친다? 이거보다는 사랑하면서도 그런 일도 벌어지는구나. 저는 오히려 그런 차원에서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과거에 비해서 사회적 범죄로 이어지는 빈도나 강도가 더 심해지고 있는 그런 걸 느끼거든요.
지금 우리 사회의 거의 모든 분야에서 예전보다는 거의 모든 게 강도가 점점 커지고 있잖아요. 그거를 과학적으로 증명할 길이 딱히 없어서 명확하게 얘기하기는 참 어려워요. 요즘은 보면 자신의 위치나 뭐 이런 거에 상관없이 자기가 알고 있는 약간의 지식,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기반, 여기에 입각해서 이건 아니다 싶으면 너무나 거침없이 발언을 하고 지적하고 심지어는 고발하고, 경찰에 고발을 하지 않더라도 SNS에 고발을 하잖아요. 옛날 같으면 한 동네에 살면서 그런 일을 마구 저지르기가 참 힘든데, 동네 아저씨고 동네 할머니고 이런데, 지금은 지나치게 익명사회가 돼서 그런 건지 너무나 그런 일들을 거침없이 하는 걸 보면 참 많이 변했다 하는 건 느낍니다. 근데 이 원인이 뭘까 참 어려운 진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한 말씀 드리면, 사랑에 대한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 제법 많은 거 아닌가. 우리는 어떻게 보면 극단적인 사랑의 모습에 너무 익숙해 있는 게 아닌가. 제가 참 좋아하는 시가 있는데요. 칼릴 지브란이라는 중동의 시인인데 중간중간 제가 몇 개 읽어볼게요. 함께 있되 거리를 두라. 그리하여 하늘의 바람이 그대들 사이에서 춤추게 하라. 참 멋있는 말이잖아요. 서로 사랑하라. 그러나 사랑으로 구속하지는 말라. 서로의 마음을 주라. 그러나 서로의 마음 속에 묶어두지는 말라. 제일 마지막 문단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함께 서 있으라. 그러나 너무 가까이 서 있지는 말라. 사원의 기둥들도 적당한 거리를 두고 서 있는 것처럼 참나무와 삼나무도 서로의 그늘 속에서는 자랄 수 없으니.
함께 살지만 서로의 공간을 인정해줘라. 유자효 시인의 거리라는 시입니다. 딱 6줄짜리 시예요. 그를 향해 도는 별을 태양은 버리지 않고 그 별을 향해 도는 작은 별도 버리지 않는 그만한 거리 있어야 끝이 없는 그리움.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도는 별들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별을 또 향해서 도는 별, 지구와 달 얘기겠죠. 딱 그 정도 거리를 서로 유지해야 그리움이 끝이 없다는 거죠. 제가 보기에는 어떻게 보면 정말 사랑하는 사람끼리는 약간의 서로 간의 거리를 인정해주고 존경해주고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걸 텐데, 어떻게 보면 미디어나 뭐 이런 문학에서나 예술에서 너무 지나치게 불타는 사랑에 대한 이걸 너무 많이 접해서 그런 건지, 사랑하면 상대가 완전히 나의 분신이어야 되고 내가 생각하는 것과 조금 더 다르면 안 되고, 근데 어디 그렇습니까? 진정으로 사랑하면 그 사랑하는 상대를 인정해주고 그 상대의 행복을 전적으로 존경해줘야 된다 생각하면 서로 간에 약간의 거리를 인정하는 게 굉장히 소중한 지혜인데, 그런 지혜가 보편적인 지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네가 나한테 이럴 수가 있느냐, 그런 감정 때문에 이제 격해지다 보면 그렇게 끔찍하게 사랑하는 사람인데 자기도 모르게 그 사람을 해치고 있는 자기를 발견하는 거죠. 너무 냉정한 얘기인지는 모르지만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이면 그 상대를 개인으로, 한 개체로 진정으로 존경할 수 있는 마음을 갖는 게 굉장히 소중한 일인데, 우리는 그런 훈련을 참 못 받는 것 같아요. 그게 저는 혹시 원인이 아닐까 그런 생각해 봅니다.
과거에도 그런 사례들이 많이 보이나요?
제가 살인의 진화 심리학이라는 책을 냈잖아요. 그거는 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다 동일한 것 같아요. 결국은 그게 동물로서 느끼는 감정이겠죠. 동물 사회에도 그런 일 있죠. 암컷이 다른 수컷과 짝짓기 하나, 그거를 으뜸 수컷은 끊임없이 살피거든요. 계속 살피다가 만약에 현장을 찾으면 막 달려가서 그 수컷과 접전을 벌이기도 하죠. 근데 때로는 암컷도 막 물어뜯어요. 그러니까 이게 동물 사회에서도 아마 주체하지 못하는 그런 감정, 이런 게 행동으로 표출되는 일들이 벌어지겠죠. 잠자리가 왜 저렇게 두 마리가 붙어서 다니는 줄 아세요? 수컷이 짝짓기 하고 난 다음에 그 암컷이 다른 수컷을 만날까 봐 못 만나게 하기 위해서 암컷의 목을 물고 그 외부 생식기를 가지고 여기 목을 물고 끌고 다니는 거예요. 잠자리나 실잠자리의 수컷의 체외 생식기에는요, 제일 끝에 있는 게 뭐냐면 주걱같이 생긴 기구가 하나 달려 있어요. 그걸로 암컷 몸속으로 들어가서 그 전에 수컷이 남겨놓고 간 정액을 다 긁어냅니다.
다 긁어내고 또 자기 정액을 넣고 그 다음엔 그 암컷을 붙들고 절대로 안 보내는 겁니다. 네, 우리 옛날에 십자군들은 전쟁 나가기 전에 자기 아내들 몸에 정조대를 하고 그 열쇠를 가지고 갔다는 거 아니에요. 절대로 열지 못하게. 그래서 전쟁에서 돌아와서 자기가 열어줘야 자기 아내의 하체가 드러나는 거죠. 수컷들의 이 집착. 근데 수컷들의 집착에는 그럴듯한 생물학적 근거가 있기는 하죠. 내가 암컷이 낳아주는 알, 그리고 암컷이 낳아주는 새끼의 유전자를 제공한 그 작자여야 되니까 내가 내 아이들의 아빠로 살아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거죠.
남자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그래도 이 수컷하고 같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암컷이 그러거나 여성들이 반대의 경우 하는 경우는
여성들이라고 그런 불안이 없는 거는 절대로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런데 드러나는 현상에서는 폭력을 저지르는 존재들이 거의 압도적으로 남성이다. 이거는 그냥 남녀의 신체적인 차이 때문에 그런 거죠. 대개의 경우에 남성들은 기획을 잘 안 하거든요. 왜냐하면 자기가 훨씬 힘이 세다는 걸 믿기 때문에 그냥 들이대잖아요. 여성의 경우에 대책 없이 남성한테 대들었다가는 잘못하면 거꾸로 피해를 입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성들은 기획을 합니다. 저 남자가 나를 오히려 역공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내거나 그런 상황을 기다리거나. 그래서 제가 그 살인의 진화심리학이라는 책에서 분석해낸 거는, 법정에서 이런 문제를 이렇게 다루다 보면 여성 살인자들의 형량이 무거워집니다. 남성 살인자들은 계속 항소를 하거든요. 제가 죽일라 그런 게 아닙니다. 저는 제 아내를 사랑했습니다. 뭐 막 이러니까. 그래서 형량이 계속 줄어요. 여성 살인자들은 항소를 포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변호사는 옆에서 항소하자고 막 하는데 정작 본인이 내가 죽였어요. 내가 죽이고 싶어서 죽였어요. 그리고 그 무거운 형량을 그냥 받는 분들이 많대요. 저는 최근에 제법 여러 차례 그런 걸 읽었거든요. 딱 한 번 만났는데 나를 무시했다. 그래가지고 찾아가서 살해하고 뭐 이런 경우들이 요즘 종종 나오더라고요. 막말로 얘기하면 그 남성은 다른 여성들에게 당했던 그거를 그냥 어떤 여성이 그냥 한 번 그랬다고 해서 거기다 그냥 막 쏟아내는, 혼자서 자기 세계에 몰두해 있다가 한 번의 어떤 경험에서 무시당했다는 거를 못 참아서 그걸로 인해서 막 그냥 폭력을 거침없이 저지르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걸 보면서 참 무섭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주례사는 안 합니다만은 결혼하는 부부들이 결혼식 전에 저를 많이들 찾아옵니다. 그럴 때 제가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이 말인 것 같아요. 서로의 공간을 인정하고 존경해줘라 하는 얘기를 제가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지나치게 집착하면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정말 끔찍하게 사랑하는 사이면은 좋겠죠. 너무 좋은 시절이 있지만 그런 관계로 몇십 년을 살 수 있는 건 절대로 아니기 때문에 어느 순간부터는 그런 지혜가 필요한 건데, 그런 지혜를 일찌감치 터득하고 있는 게 삶에서 결코 나쁜 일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칫하면 제가 뜨겁게 사랑하시는 분들에게 찬물을 끼얹는 게 아닌가, 괜히 샘이 나서 찬물을 끼얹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랑을 오래 지속하려면 오히려 쿨한 면도 좀 있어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갑자기 뭐 평생 사랑 잘한 사람처럼 이렇게 뻐겠네요. 약간 쑥스럽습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I love you.